여기서 보기엔 다이아몬드와 흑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. 다이아몬드와 흑연 같은 경우는 얘는 공유결합을 해. 공유결합에 의해서만, 잠깐 글로 쓰면 공유결합에 의해서만, 공유결합에 의한 결합이기 때문에요. 일단 이 말의 의미는 와, 너는 결합력이 엄청난 아이구나. 무진장하게 결합력이 세구나. 반응성이 무진장하게 낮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다이아몬드는 영원히 라는 말을 쓰면서 안 변하거든. 반응성이 무진장하게 낮기 때문에 다이아몬드라는 것이 값어치가 있는 겁니다. 그런데 똑같은 원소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 흑연은 팁다 싸구려 물질이고 주로 어느 example로 누가 있니? 분필이나 샤프심이 그 흔하디 흔한 샤프심 줄래 해서 내 거 비싼 건데 안 줄 거야 이런 놈 미친 한 명도 없다. 일단 공유하잖아 샤프심은. 아무튼 얘가 왜 그러냐면 얘를 유명한 말로 얘는 뭐라고 하냐면 얘를 그물 구조라고 한다면 얘는 층상 구조가 되어집니다. 층상 구조가 돼서 이렇게 결로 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, 여기에는 탄소간 결합수가 몇 개냐면 3개가 돼요. 4개여야 되는데 한 개 어디 갔나요? 한 개는 결합 못하고 떨어져 있는 거야. 이렇게. 그러면 얘 점들을 뭐야? 홀전자, 그냥 전자야. 그러기 때문에 얘는 바로 무엇을 또 갖고 있냐면 바로 전기 전도성이 있습니다. 민수형 이거 기억나죠? 전기 음성도를 전기 전도성으로 우기고 맞다고 막 논술지 전기 전도성 해설지에 나와 있는데요. 봐볼래? 근데 막 우겨. <laughs> 전기 음성도네요. 이러고 앉아있고. 진짜 빵
아, 순간 용어를 헷갈렸어.
전기 전도, 전기를 통한다라는 거야. 그런데 이 공유결합 물질은요, 다시 할게. 공유결합은 뭐라고 했었지? 전자를 얻으려고 하는 아이들 간의 결합이라고 얘기했어요. 비금속 간의 결합이야. 전자를 그래서 같이 쓰고 있는 겁니다. 같이 쓰고 있다라는 건 이 전자들이 이동성이 있다 없다? 없어요. 움직이지 못하기 때문에 얘는 전기적인 성질을 가지지 못하는 대표적인 물질임에도 불구하고도 흑연은 전기전도성을 가지고 있으면서 반응성이 꽤 좋은 물질입니다. 동소체의 가장 대표적인 두 아이 특징이기 때문에 이건 고전적으로 나오는 거라서 이 정도는 잡아놓도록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쌤, 그러면.